행복을 나누기도 합니다. 여러분, 따뜻한 말 한마디 들으면 어때요? 큰 위로가 됩니다. 그런데 때로는 비수 같은 말 한마디가 일평생 그 상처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그런 경우도 있죠. 때문에 우리가 어떤 말을 하느냐, 그것이 인간관계의 핵심이 됩니다. 근데 또 한 가지가 있는데 바로 모든 것을 통치하는 권세가 이 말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대통령의 말 한마디가 어떻습니까? 대통령이 말 한마디 하면 다리가 만들어집니다. 한 도시가 세워져요. 법정에서 판사가 판결을 내립니다. 그 판결에 의해서 무죄가 되기도 하고 사형이 되기도 합니다. 선생님의 말 한마디, 또 가정에서 아버지의 말 한마디가 영향력이 있습니다. 이처럼 누구가 누가 말을 하냐에 의해서 그 말에 권세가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오늘 함께 읽었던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좀 다른 이야기를 하십니다. 어떤 얘기를 하시냐면 이십삼 절 보시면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여기 예수님이 참 놀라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어떤 말을 하는데 내가 그것을 믿고 의심하지 않고 말하면 그대로 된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했냐면 심지어 저쪽에 있는 산을 보고 바다에 던져져라 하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말의 기능을 잠깐 말씀을 드렸잖아요. 의사소통을 하고 또 우리가 말을 통해 인간관계를 맺는, 누구나 하는 말이죠. 기능입니다. 또 좀 더 잘하면 더 좋은 효과를 얻을 수도 있고 또 말하는 사람과 그 위치에 따라서 그 말에 권세가 있다, 이런 말씀을 지금 드렸는데 지금 예수님의 말씀은 어떠냐면 그게 아니라 누구든지 누구든지 빈부격차를 다 막론하고 누구든지 그 말한 거를 믿고 그대로 하면 하나님이 그대로 이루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도 한번 해볼까요? 저기 청소년 수련관 뒤에 있는 산을 보면서 바다에 던져져라! 어떻게 될까요? 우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쪽 산을 보면서 하는 거예요. 예, 예수님 하신 말씀이니까 바다에 던져져라 하는 겁니다. 산 보고 시작. 바다에 던져져라. 예, 어떻게 됐을까요? 이따 예배 끝나고 석병 앞바다에 한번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이게 무슨 말일까요, 도대체? 우리가 몇 주 동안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만 주신 축복 중에 축복인 말, 우리가 언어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첫 번째, 믿음의 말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이 마가복음 십일 장 말씀과 연관된 말씀이 민수기 십사 장에 나옵니다. 십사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지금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죠. 너희의 말이 그러니까 하나님 귀에 들린 대로 내가 그대로 행하겠다. 근데 이 말을 어떻게 하셨냐면 내 삶을 두고 맹세한다 이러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마치 각서를 쓰신 거예요. 내가 각서를 쓰는데 네가 나한테 말한 그대로, 내가 들은 대로 그대로 행해 줄게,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말의 주문이나 또는 누군가 말로 세뇌시킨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북한의 뭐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그 사람들 어렸을 때부터 뭐라 해요? 그 북한의 아이들한테, 꼬마들한테 막 세뇌를 시킨다 하잖아요. 세뇌 교육. 그래서 김일성 평전에 보면 김일성이 어렸을 때 이런 일을 했답니다. 그때 일제시대 때 일본 순사를 맨손으로 그 어린 꼬마가 다 때려 눕혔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랑잎을 타고 대동강을 건넜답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말이잖아요. 우스운 이야기인데 그거를 애기들 때부터 그 말을 계속 하는 거예요. 그럼 아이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세뇌당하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그 아이들이 커서 당에 충성을 하고 체제를 유지하는 데 핵심이 된다는 겁니다. 예전에 우리나라에서 농촌진흥청 잠사곤충연구소 생체 활성연구실에서 이런 연구를 했대요. 사 년에 걸쳐서 음악이 농작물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연구를 했습니다. 조건은 뭐냐면 음악을 들려준 식물, 음악을 들려주지 않은 식물, 이렇게 비교를 한 거예요. 근데 음악을, 아름다운 음악을 듣고 자란 식물이 그렇지 않은 식물보다 사십사 퍼센트가 더 생육이 증가를 했답니다. 해충의 발생률도 억제가 되었다고 해요. 오이 같은 경우는 그 무게가 아름다운 음악을 들은 오이가 일 점 오 배가 더 컸답니다. 음악은 뭡니까? 음률이 있는 말이잖아요. 그것을 듣고 식물도 말의 지배를 받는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 인간이 어떤 말을 듣냐에 따라서 그 마음과 생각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은 마치 컴퓨터 본체와 같습니다. 무엇을 입력하냐에 따라서 출력이 결정이 되는 것이죠. 무슨 소리를 듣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마음과 생각이 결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맨날 티비만 보는 사람들은 어떨까요? 티비만 보는 사람은 세속적인 소리만 듣게 되죠. 그러면 세속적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뭐 좋은 말도 있지만 대부분이 세상적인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날마다 말씀을 듣고 설교를 듣고 찬양을 드리면 영적인 사람이 되겠죠. 그러면 말씀도 듣고 세상적인 얘기도 들으면 어떨까요? 그 사람은 차지도 없고 덥지도 않고 늘 중간인 겁니다. 그런 분들이 갈등을 하죠. 아예 세상으로 완전히 나간 사람들은 갈등 안 합니다. 근데 어중간한 사람들이 늘 갈등하는 거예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어떻게 하지? 거기서 우리 신앙에 갈등이 생기고 번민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최근에 신경의학계에서 뇌 속에 있는 언어 중추 신경이 우리 모든 몸의 신경을 지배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것이 의학계에서는 정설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 몸에는 여러 신경이 있는데 뭐 운동신경이 있고 뭐 무슨 신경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중에 언어신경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언어신경이 다른 모든 신경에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온 것이 언어치료법이에요. 어떤 환자가 있는데 그 환자에게 매일같이 이삼 차례씩 일정한 시간에 언어치료법을 시행을 합니다. 만약에 당뇨 환자라고 하면 그 환자에게 이러는 거예요. 이렇게 말을 하라는 거예요. 아, 내 수치가, 당뇨 수치가 정상이 되고 있다. 정상이 되고 있다. 이걸 십 분 동안 하루에 몇 차례씩 계속 이야기를 하라는 거예요. 근데 그랬더니 정말 혈당 수치에 영향을 주었답니다. 미국의 위스콘 주에 있는 한 병원에서는 말기 암 환자에게 이 언어 치료법을 적용을 했어요. 그래서 환자에게 그러는 거예요. 아, 나는 좋아지고 있다. 나는 지금 건강해지고 있다. 이 말을 계속하고 생각하게 하라는 겁니다. 그랬더니 정말 삼 주 후에 진통이 현저히 사라졌을 뿐만 아니라 나중에는 그 암이 점점점 없어지고 깨끗하게 치료가 되었다는 임상 보고가 있습니다. 근데 당시 그 환자는 수술할 수 없는 단계였대요. 약물 치료로도 별로 효과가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긍정적인 말도 사람을 치료합니다. 하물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말의 권세를 믿고 우리가 그것을 사용할 때 여러분 놀라운 역사와 그러한 효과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마가복음 십일 장의 말씀은 바로 그런 말의 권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세상적인 어떤 말로 쇠뇌를 시키거나 지속적인 주문을 하거나 또 내 마음에 반복적인 마인드 컨트롤을 하는 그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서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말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 중에 축복인데 그 말에 권세가 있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다 했습니다. 원어 성경을 보면 여기서 이 말씀이 로고스로 되어 있는데요. 우리 성경에는 말씀이라고 되어 있지만 원래 로고스라는 단어는 말이라는 단어예요. 말, 언어. 그러니까 이거를 원어 그대로 해석하면 태초에 말이 있었다. 그 말이 하나님이다. 이런 뜻입니다. 때문에 말 자체에 신적인 권세가 담겨 있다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에 보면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여기도 보면 이 말씀이 바로 로고스, 말이에요. 하나님이 말로 다 이 세상을 지었다는 거예요. 때문에 말 속에는 여러분 이러한 놀라운 권세와 능력이 담겨 있습니다. 신적인 권세가 이 말 안에 담겨 있는데 하나님이 그 말을 누구에게 주셨다고요? 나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가 이처럼 말을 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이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깨닫는 거예요. 내 안에 말의 권세가 있는 줄을 모르면 사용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것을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이처럼 우리가 알고 믿기에 모르고 믿지 않는 자보다 우리는 더 큰 복을 받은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신 배경이 위에 보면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그 내용이 나옵니다. 그 배경이 뭐냐면 어느 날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고 예루살렘 성전에 가십니다. 성전에 가는 이유는 기도하고 예배드리기 위해 가는 거죠. 근데 가시다가 길가에 있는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렇게 말합니다. 십사 절 보시면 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여기에 보면 한 가지 특별한 게 뭐냐면 예수님이 나무에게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나무하고 의사소통을 하려고 했을까요? 아닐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 지금 나무에게 말을 하세요. 예수님은 때로 바다에게도 말하고 바람에게도 말씀하시죠. 풍랑이 이는 갈릴리 바다에서 어찌할 줄 몰라 두려워하는 제자들, 그때 예수님께서 바다와 바람을 보면서 잔잔하라, 고요하라. 그게 제자들에게 한 말이 아니라 바다를 보고 바람을 보고 하신 말씀이에요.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의 말이 식물에게도 나무에게도 바람에게도 바다에게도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말에 이러한 권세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무화과 나무에게 향하여 말씀하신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십사 절에 뭐라고 했냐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이제 열매를 맺지 못할 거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그 위에 십삼 절에 보면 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요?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잎사귀가 많이 달린 무화과 나무가 있었는데 열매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근데 왜 없냐? 무화과 열매가 맺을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의 아주 흔한 나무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무화과 나무가 언제 꽃이 피고 열매가 맺고 따는지를 다 알고 있어요. 길에 가는 어린 아이도 압니다. 예수님도 분명히 아셨을 거예요. 그런데 그 무화과 나무를 보고 분명히 열매를 딸 때가 아닌 것도 아신다고 말했는데 열매 없다고 십사 절에 뭐라 그랬어요? 다시는 사람들이 이 나무에서 열매 따먹지 못하리라. 아, 이렇게 선포를 하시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는가? 그 십사 절에 뒤에 보면 아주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십사 절 다시 보시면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이렇게 나왔어요. 제자들이 듣더라. 예수님이 지금 이 무화과나무 사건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뭔가를 말씀하시고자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매가 없어서 그 나무를 저주하신 게 아니라 제자들에게 뭔가를 말씀하고 가르치려고 이 사건이 시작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이제 성전에 가셨어요. 성전에 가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내려오셨을 겁니다. 한참 있다가 오셨어요. 오후에. 근데 내려가다 보니까 베드로가 이런 말을 합니다. 밑에 이십일 절에 보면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아까 오전에 성전 가기 전에 그 무화과 나무한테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오후에 보니까 열매만 못 맺는 게 아니라 아예 말라버려서 죽어버렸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왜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 아니 지금 열매를 맺을 때도 아닌데 없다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또 열매 못 딴다고 하시고 심지어 이렇게 말라 죽게 하셨는가? 여러분, 이 무화과나무 사건의 핵심은 열매가 아닙니다. 말의 권세에 대해서 말씀하시고자 했다라는 것이죠. 지금 예수님이 성전에 갔다 했죠? 여러분, 성전에 가서 예수님이 뭘 기도하셨을까요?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분명 예수님은 제자들이 그 말의 권세를 깨닫기를 원하셨을 거예요. 이어지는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아까 이십삼 절에 누구든지 이렇게 말하면 이런 역사가 일어난다고 했어요. 진실로 내가, 진실이라는 말은 유대인들이 자주 쓰는 강조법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강조하셔서 말씀하세요. 누구든지 무화과 나무에게 마르게 하는 것이 나뿐만 아니라 너희들도 다 그렇게 할 수 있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말의 권세를 믿고 의심하지 말고 그렇게 너희들도 사용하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하나님만, 예수님만 무화과 나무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믿음을 갖고 말하면 이러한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보여주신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이런 말의 능력과 권세가 다 있는 줄로 믿습니다. 믿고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된다 했어요. 아까 저 청소년 수련관 산이 바다에 던져져라 우리가 그렇게 외쳤는데 여러분 그렇게 믿고 말씀하셨습니까? 예, 안 믿었으면 그 산은 저기 그대로 있습니다. 근데 정말 우리가 믿고 그렇게 말했다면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석병 앞바다에 저 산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예, 아멘 안 하시네요. 예수님이 그렇게 지금 말씀하셨는데 아멘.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예수님께서는 특별한 사람에게만 그런 권세와 능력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믿는 자에게, 모든 믿음의 말을 하는 자들에게 이러한 권세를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대통령의, 대통령의 말에는 권세가 있습니다. 근데 대통령 후보자들에게는 그런 권세가 없어요. 근데 대통령이 되는 그 순간부터 그 말의 권세가 달라지죠. 우리가 예수님 믿기 전에는 우리의 말에 아무 권세가 없습니다. 근데 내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나니. 아멘. 그런 권세를 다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오늘 이십사 절에 보면 그러면 하나님이 주신 그 말의 권세를 갖고 이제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이십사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의 권세로 우리가 할 것이 참 많은데 그 중에서 가장 귀한 믿음의 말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기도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너무나 기뻐하셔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의 말을, 믿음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적을 베푸시고 역사를 이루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기도해야 할까요? 오늘 이십사 절에 보니까 무엇이든지 기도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는 뭐든지 기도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오늘 점심 때 짜장면을 먹을까, 짱면, 짬뽕을 먹을까, 이것도 기도하면 돼요. 무엇이든지 기도하라 했잖아요. 근데 더 중요한 것은 뭡니까? 예. 믿음이 없이 기도하면 아무런 응답, 말의 권세가 일어날 수 없다는 것이죠. 때문에 우리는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해야 합니까? 믿음으로 기도해야 하죠. 근데 그 믿음의 기도는 언제까지냐면 내가 믿어질 때까지 기도하는 겁니다. 믿어질 때까지 기도하면 그게 믿음의 기도가 되고 응답이 된다는 거예요. 마치 여러분 바다 앞에 매립지가 있는데 원래 그 매립지가 바다였잖아요. 온통 물이고 바닷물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덤프트럭이 계속 흙을 쏟아 부어요. 그러면 나중에는 그 바다가 다 메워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말이 그래요. 우리의 믿음의 말이 처음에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계속 믿음의 말을 하고 믿음의 기도를 하게 되면 결국 그 바다가 다 메워지는 것처럼, 그래서 단단한 그런 땅이 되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이 믿음으로 충만해지고 또 우리의 마음이 단단해지고 견고해지는 이런 그런 은혜가 분명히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말의 권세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말을 하다가 포기하고 맙니다. 그러나 끊임없이 우리가 덤프트럭이 흙을 바다에 퍼붓듯이 우리가 계속 믿음의 말을 하게 되면 때가 되면 다 메워지게 된다는 것이죠. 또한 믿음의 말은 땅의 씨앗과 같습니다. 우리가 요즘에 다들 뭐 밭에 뭐 심느라고 바쁘시잖아요.
여러분, 씨를 심으면 어떻습니까? 바로 싹이 나오나요? 그렇지 않더라고요. 최소한 열흘, 이십 일, 한 달, 한참 지나야 거기서 싹이 이렇게 조금씩 올라오죠. 근데 사실 눈에 보이진 않지만 이미 땅 속에서 씨는 자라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말, 믿음의 기도가 이렇죠. 지금 당장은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지만, 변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미 땅 속에서는 그 씨가 자라고 있듯이 우리의 믿음의 말과 믿음의 기도는 여러분 이미 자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때가 되면 반드시 그 믿음의 열매가 맺혀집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처럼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믿음의 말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 믿음의 말은 세상의 긍정의 말과는 조금 다릅니다. 때로는 비슷하기도 하지만 믿음의 말은 하나님 말씀에 근거하기 때문에 영원히 변하지 않는 말씀이잖아요. 우리가 한 주간을 살면서도 일을 하고 사람을 만나고 우리가 처한 곳에서 과연 우리는 말을 할 텐데 어떤 말을 해야 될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처럼 우리는 세상을 향하여 생명의 말, 생명의 언어를 사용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 말이 바로 믿음의 말인 것입니다. 그거 되겠어? 에이, 안 될 거야. 그 사람 옛날에도 못했는데 뭐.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믿음을 갖고 말하면 그 말 속에 하나님의 말의 권세가 있어서 여러분 반드시 이루어지는 응답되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도 우리가 믿음의 말로 우리의 삶이 실상이 되고 증거가 되는 그러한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